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새하얀 기적 이엠텍 RTX 5060 Ti MIRACLE WHITE D7 16GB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과 예쁜 디자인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9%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멋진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PALIT RTX 5060 Ti 16GB 그래픽카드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고사양 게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압도적인 성능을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 찬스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RTX 5060 Ti 벤투스 2X OC 플러스 8GB 그래픽카드를 놀라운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구축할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60 Ti 게이밍 OC D7 16GB는 놀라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트윈프로져 쿨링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게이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71만 8천원의 최상의 게이밍 경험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ZOTAC RTX 5060 Ti 16GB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을 즐겁게 넉넉한 메모리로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만나보세요. 지금.